신약시대 성도들이 지켜야 하는 명령 시리즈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해볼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의 눈앞에서 정직한 일들을 예비하라. 이번 시간에는 모든 사람의 눈앞에서 정직한 일들을 예비하라는 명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모든 사람의 눈앞에서라는 말씀에 주목해 보십시오. 우리는 교회에 있을 때만 정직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들과 있을 때에만 정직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과 있든 싫어하는 사람과 있든 모든 사람에게 정직해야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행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방인들 가운데서 너희 행실을 정직하게 하라. 이것은 그들이 너희더러 악을 행하는 자라고 비방하다가도 자기들이 바라볼 너희의 선한 행위들로 인해 돌아보시는 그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비방거리를 주지 않도록 항상 정직하게 걸어야 합니다. 소호티비 만화 전도지 중에 당신은 감시당하고 있습니다 라는 전도지가 있습니다. 수많은 감시 카메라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과는 비교도 안 되게 두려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의 눈입니다. 주님의 눈으로부터 숨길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잠언 십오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주의 눈은 모든 곳에 있어서 악한 자와 선한 자를 살피느니라. 우리는 모든 것을 지켜보시는 주님 앞에서 또 모든 사람의 눈앞에서 정직하게 걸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일 절에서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의 눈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눈앞에서도 정직한 일들을 예비하라. 창세기 삼십구 장으로 가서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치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들 뒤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길을 보내다가 말하기를 나와 함께 눕자 하였으나 그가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보소서 나의 주인이 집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알지 못하며 또 자기의 모든 소유를 내 손에 맡겼은즉 이 집에는 나보다 더 큰 자가 없으며 주인이 당신 외에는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당신이 그의 아내이기 때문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하니라. 단둘이만 아는 비밀, 나만 아는 비밀 이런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주님께서도 알고 계십니다. 요셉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유혹의 순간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창세기 십팔 장으로 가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자 이를 들은 사라가 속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라가 속으로 웃으며 이르되 내가 늙었고 내 주도 늙었은즉 내게 즐거움이 있으리요 하매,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사라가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정말로 아이를 낳으리요 하느냐. 주에게 너무 어려운 일이 있느냐. 생명의 때를 따라 내가 정한 때에 너에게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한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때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그분께서 이르시되 아니라 너가 웃었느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속마음으로 이야기하는 모든 것도 주님께서 듣고 계십니다. 시편 구십사 편 구 절을 보겠습니다. 귀를 심으신 분께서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빚으신 분께서 보지 아니하시랴. 모든 것을 듣고 계시는 주님 앞에서 거짓말하지 말고 정직하게 걸어야 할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입니다. 너는 너의 이웃을 대적하여 거짓 증언하지 말라. 십계명에 기록된 주님의 명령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입니다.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너희는 옛사람과 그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이 나이브즈 아웃이라는 추리 영화가 있습니다. 살인사건이 발생하고 탐정은 여러 용의자 사이에서 진범을 밝혀야 했습니다. 여러 용의자의 증언 속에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는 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이때 용의자 중 한 명이었던 여자 주인공 마르타는 특이 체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바로 자신이 거짓말을 하면 몸에서 거부 반응이 일어나 구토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탐정은 거짓말하면 바로 티가 나버리는 여주인공의 증언을 바탕으로 추리해 나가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영화 속 주인공처럼 거짓말에 거부 반응이 일어나야 합니다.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수많은 거짓말을 하고 살아갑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최대한 거짓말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은 거짓으로 가득합니다. 속이는 것들로 가득합니다. 우리는 진리를 더듬어 찾다가 결국 주님의 말씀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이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디도서 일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소망 안에서 사도가 되었는데 이 생명은 거짓말하실 수 없는 하나님께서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약속하셨으나, 우리가 섬기는 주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런 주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뿌리내리고 열매 맺길 원하신다면 정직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있는 것은 말씀을 듣고 정직하고 선한 마음속에 그것을 간직하여 인내로 열매를 내는 자들이니라. 정직하고 선한 마음에 주님의 말씀이 잘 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장이 직원을 뽑을 때 믿고 맡길 수 있는 정직한 사람을 뽑는 것이 소원일 것입니다. 사도들 역시 교회 행정 업무를 담당할 일꾼을 구할 때 정직한 사람을 구하길 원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는 너희 가운데서 정직하다는 평판이 있고 성령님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일곱을 찾아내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주님께서도 동일하게 자신의 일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정직한 사람을 찾으실 것입니다. 이번에는 잠언 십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거짓된 저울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공정한 추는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니라. 정직함 하면 떠오르는 말씀입니다. 장사를 할 때 공정한 추를 사용하여 정직하게 장사를 해야 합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보라, 그러므로 너가 얻은 정직하지 않은 이득과 너의 한가운데 있던 너의 피로 인해 내가 네 손을 쳤나니. 이 정직하지 않은 이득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돈을 사랑함이 모든 악의 뿌리라는 말씀처럼 돈과 관련이 있을 때의 정직함을 잃기 쉽습니다. 여호수아서에서 아간은 주님의 명령을 어기고 전리품을 몰래 숨겨두었습니다. 사울왕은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신이 보기에 좋은 가축들을 남겨두었습니다. 그러고는 대언자 사무엘 앞에서는 주님의 명령을 수행하였다고 거짓 보고를 합니다. 엘리사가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친 뒤에 나아만 장군의 보상을 거절했지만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나중에 엘리사 몰래 나아만 장군을 따라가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들 모두 욕심에 사로잡혀 은밀하게 정직하지 못한 일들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의 행위를 모두 밝히 드러내시고 심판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눈앞에 이득을 쫓아 비극적인 손실을 감당해야 하는 실수를 저질러서는 안 됩니다. 은밀하게 정직하지 못한 일들을 하지 말고 낮에 하듯이 정직하게 걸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낮에 하듯이 우리가 정직하게 걸으며 흥청거리거나 술 취하지 말고 침실을 더럽히거나 방탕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자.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서 또 모든 사람들의 눈앞에서 정직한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정직함에 대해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본문 말씀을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의 눈앞에서 정직한 일들을 예비하라. 오전 성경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고 각자 기도하시면서 예배 준비하시도록 하겠습니다.